청순 여배우가 하루아침에 사라진 이유, 한때 광고계에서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던 그녀, 지금은 왜 대중 앞에 나타나지 않을까? 우리 기억 속에서 잊혀진 그 여배우들, 단순한 스캔들이 전부였을까? 오늘 영상에서는 한때 연예계를 휩쓸었던 여성 스타들이 어떻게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고 대중 앞에서 사라지게 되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성과 대중의 시선이 한 사람의 커리어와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7위 음정희. 1990년대 음정희는 TV를 틀면 나오는 얼굴이었습니다. 드라마의 주연을 도맡으며 안방극장의 여신으로 불렸고 그녀의 미소와 깊은 보조개는 당시 광고주들의 1순위 선택이었죠. 순수하고 청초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독차지한 그녀는 그 시절의 광고 모델 중 가장 신뢰감 있는 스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자서전의 출간이 모든 것을 바꾸게 됩니다. 실명이 언급되진 않았지만 인물의 묘사와 에피소드들이 너무도 구체적이었기에 많은 이들이 해당 인물을 음정희로 추측하게 되죠. 그 책에서 묘사된 내용은 단순한 연애가 아닌 사회적으로도 논란이 될 수 있는 민감한 관계와 사생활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공식 입장도 내지 않은 채 캐나다로 떠났고 이후 몇 년간 유학생활이라는 이름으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몇 년 후 귀국해 조심스럽게 복귀를 시도했지만 그녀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방송 섭외도 줄어들었고 출연한 작품에서도 과거만큼의 존재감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음정희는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현재는 부산에 거주하며 일반인의 삶을 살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방송 출연 제의도 정중히 거절하고 있으며 그녀를 향한 기억은 여전히 대중의 마음속 어딘가에 남아있지만 더 이상 국민 여동생으로 불리지 않습니다. 6위 김세아. 1990년대 후반 김세아는 도시적인 세련미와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또 다른 트렌드를 만들었던 배우였습니다. 그녀의 뚜렷한 이목구비와 고혹적인 분위기는 드라마뿐 아니라 다양한 패션 브랜드의 모델로도 활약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들에게는 지적이고 우아한 이미지의 대명사로 인식되었죠. 하지만 그 이상적인 커리어는 2010년대 중반 갑작스러운 스캔들로 인해 급락하게 됩니다. 그녀가 한 대형 회계법인의 고위 임원과 사적인 관계에 얽혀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여론은 급속도로 악화되었고 이후 구체적인 혜택들 마이너스 외제차 제공, 고급 오피스텔 거주, 월 생활비 지원 등 마이너스 2 공개되며 사회적 파장은 더욱 커졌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해당 임원의 배우자가 김세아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이었죠. 이는 단순한 루머 수준의 이야기가 아닌 실질적인 법적 분쟁으로 확산되며 김세아의 이미지에 회복 불가능한 상처를 남깁니다. 그녀는 해당 보도에 대해 부인하며 일적인 관계일 뿐이었다는 해명을 내놓았지만 이미 대중의 판단은 끝난 상태였습니다. 방송가에서도 그녀를 섭외하는 제작진은 줄어들었고 그녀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는 더 이상 시청자들에게 설득력을 갖지 못했습니다. 결국 김세아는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하고 긴 공백기를 가지게 됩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 짧게 출연해 당시의 심정을 털어놓기도 했지만 그녀를 향한 신뢰는 이미 크게 흔들린 뒤였습니다. 5위 정은채. 정은채는 독특한 분위기와 감각적인 스타일로 20에서 30대 여성층에서 특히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였습니다. 기존의 청순한 이미지와는 다른 도회적이고 모던한 매력을 지닌 그녀는 패션지의 단골 모델이자 인디 감성의 대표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연이어 터진 열애설과 사생활 논란은 그녀의 이미지를 점차 깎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배우 카세 리오와의 교제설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일본과 한국에서 데이트하는 모습이 포착되며 열애설이 제기됐지만 문제는 카세 리오가 당시 일본에서 다른 여성과 동거 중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였습니다. 정은채는 이 사실을 몰랐다고 해명했지만 이후 이어진 정준일과의 관계 논란은 더욱 대중의 신뢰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당시 정준일은 장기 연애 중이었으며 정은채가 이 사실을 알면서도 관계를 이어갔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후 정준일은 결혼했지만 1년도 되지 않아 이혼하게 되었고 이 과정이 대중의 뇌리에 강하게 남게 됩니다. 정은채는 이후에도 작품 활동을 계속했지만 그녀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은 연기보다 사생활에 더 집중되었습니다. 그녀가 출연하는 작품마다 여론이 갈리며 그녀의 커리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죠. 4위 이요원. 이요원은 단정하고 맑은 이미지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배우입니다. 드라마와 영화에서 차분하고 안정적인 연기를 펼치며 그녀 특유의 조용하고 성실한 성격은 업계에서도 신뢰를 받는 요소로 작용했죠. 맑은 배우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그녀의 이미지는 비호감 논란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 터진 한 사건은 그런 이미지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습니다. 남편의 폭로성 주장으로 인해 그녀는 사생활 문제에 휘말리게 됩니다. 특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이요원이 남편 몰래 다른 남성과 관계를 지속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더욱이 일부 언론에서는 남편이 차량 안에서 이 장면을 직접 목격했다는 보도를 내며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이 논란은 단순히 부부간의 갈등을 넘어서 대중이 가졌던 이요원에 대한 이미지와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동시에 과거 촬영장에서의 불성실한 태도 논란, 동료 배우들과의 불화설 등이 함께 재조명되며 평판은 빠르게 나빠졌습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바른 이미지는 순식간에 무너지게 되었죠. 이요원은 별다른 공식 해명 없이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했지만 이미 싸늘해진 대중의 시선을 되돌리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이후에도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예전처럼 이미지만으로도 믿고 보는 배우라는 평가는 더 이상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3위 한예슬. 한예슬은 국내 셀럽 문화의 초창기부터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온 인물입니다. 연기력뿐만 아니라 탁월한 스타일링, 자신감 넘치는 언행, 강한 자기 표현으로 인해 그녀는 단순한 배우 이상의 존재감을 가졌죠. 특히 여성들에게는 워너비의 상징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화려한 이미지에는 언제나 그림자가 따랐습니다. 인기 프로듀서 테디와의 공개 연애 이후 그녀를 둘러싼 루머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별 이후 그녀가 재벌 인사들과 교류했다는 소문, 고급 소비 생활, 지나치게 화려한 SNS 콘텐츠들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 과시적이고 현실감 없는 연예인이라는 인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2011년 드라마 촬영 중 갑작스럽게 해외로 출국하면서 벌어졌습니다. 제작진과의 갈등을 이유로 촬영을 거부하고 해외로 떠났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고, 이 사건은 그녀가 지닌 프로페셔널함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후 복귀를 시도했지만 과거의 논란은 언제나 그녀의 이름을 따라다녔습니다. 드라마나 예능에 출연해도 그녀의 연기력보다 사생활이나 과거 사건을 더 먼저 떠올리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그녀의 커리어에 끊임없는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2위 수애. 수애는 데뷔 초부터 단정하고 조용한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은 배우입니다. 드라마와 영화에서 보여주는 그녀의 고풍스러운 이미지와 절제된 감정 표현은 단아한 캐릭터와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그녀는 청순 여배우의 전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미지에 균열이 생긴 것은 배우 양동근과의 공개 연애 이후였습니다. 양동근이 한 인터뷰에서 가장 신뢰하던 사람이 이중적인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발언을 하면서 팬들과 대중은 그 상대가 수애일 것이라 추정하게 됩니다. 이 시점부터 수애의 사생활에 대한 관심은 급속도로 높아졌습니다. 이후 밝혀진 바에 따르면 그녀는 소속사 대표와도 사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으며 양동근과의 교제 중에도 해당 관계를 이어갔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이는 단순한 열애설이 아닌 도덕성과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심각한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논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그녀가 소속사를 옮긴 직후 또 다른 기획사 대표와의 열애설이 보도되면서 대중은 그녀를 단순한 청순 여배우가 아닌 권력자와의 연애를 통해 커리어를 이어가는 배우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 결과 수애는 연기력이 아닌 사생활로 더 자주 회자되는 인물이 되었고, 이는 그녀의 작품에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1위 이다인. 이다인은 비교적 최근 데뷔한 배우지만 빠른 속도로 주목을 받으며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단정한 외모와 부드러운 연기 톤은 많은 감독들의 관심을 받기에 충분했고, 주요 드라마에서도 점점 비중 있는 역할을 맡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대중의 관심을 크게 받게 된 계기는 작품이 아닌 사생활과 가족 배경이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는 과거 대규모 주식 사기 사건에 연루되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킨 인물로, 이 사건은 아직도 대중의 기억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이다인은 해당 사건에 직접 연루된 것은 아니었지만 대중은 가족의 잘못을 그녀에게도 연결지어 바라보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게다가 그녀가 고등학생 시절 아이돌 출신 연예인과 교제했다는 루머, 소속사 대표와의 특별한 관계 의혹 등이 추가로 불거지며 그녀의 커리어가 실력보다 배경에 의해 만들어진 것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로 인해 이다인은 어떤 작품에 출연하더라도 실력이 아닌 논란이 먼저 소환되는 배우가 되었죠. 그녀는 여러 작품에서 연기 활동을 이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따라붙는 부정적 시선은 그녀의 커리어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본인의 실력과 매력을 증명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마무리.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나열한 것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커리어와 삶이 대중의 시선과 사회적 기대 속에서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을 너무 쉽게 소비하고 너무 빠르게 판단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